아빠는 깨워놓고 너는 자냐? 사랑이 어디 갔냐? 사랑이. 주니어. 사랑아, 아빠가 깨웠어? 도대체 그런 박스는 어디서 나서 그렇게 찢냐? 복순아, 잘 잤어? 저놈들은 오로지 주니어구만. 박스가 도대체 어디서 나서 그렇게 찢는 거야? 알 수가 없네. 복순아, 새끼야, 이 뭐야? 휴, 어떻게 물이 하나도 없어? 엎질렀구나. 옷동. 복순아? 이따가 풀어줄게, 이따가. 물도 줘야 되겠네. 물을 다 엎질러놨네. 똑똑한 놈. 칠보기가 있었으면 좋을 텐데. 복순아.
아, 오늘은 상 위에다가 물을 줬어요. 그러니까 결국은 애기들이랑 복순이는 젖물만 먹을 수 있죠. 복순아, 자유롭고 싶지? 나가지 말아야지. 그러려면. 이따가 또 풀어줄게. 잘 먹네, 주니어. 날씨가 오늘은 많이 흐립니다. 비는 안 올 것 같은데 그냥 흐려서 선풍기를 안 틀어주고 있습니다. 그럴 만큼 선선해요. 복순아, 이쁘나? 아이, 예뻐라. 밖에만 안 나가면 얼마나 좋아. 아빠가 매일 풀어줄 텐데, 묶어놓질 않을 텐데 평생을. 이 새끼야, 네가 왜 네 목을 차? 칠봉이 봐봐. 한순간에 죽어버렸잖아. 요놈은 이렇게 똘망이가 올라와 있지 않을 때 지가 올라와서 이렇게 선풍기 앞에 누워 있습니다. 괜찮아, 괜찮아. 안 내려가도 돼. 사랑아. 괜히 깨웠네요. <laughs> 또 올라옵니다. 사랑아. 응. 왔어요? 똘망이 어딨어? 똘망이 침대 밑에서 자지? 아이고, 이뻐라.
오늘은 덥지 않아서 다행이다. 자, 이제. 자, 코자. 이따가 목줄 갈아줄게. 아빠가 니들 목줄 사왔어. 이거 너무 꽉 끼잖아. 이놈은 꼭 아빠를 이렇게 이게 편한가 봐요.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게. 아, 내 동영상 찍는 거 진짜 싫어해.
토트넘 팬들 사이에서는 아주 유명한데요. 그것은 바로 새로운 선수가 토트넘에 들어오면 적응 단계에서 누구나 거쳐야 한다는 과정, 일명 소니와의 브로맨스입니다.
복순아, 똥 싸. 똥 싸. 복순이 또 나갈 구멍 찾지?
야!
나갈 생각하지 말라니까 큰 풀어놓고 나갈 구멍을 찾아요.
큰일이구만. 그 구멍에 찾고 있어, 또.
어쩌면 요번 주 토요일부터 계속 풀어줄 수 있을지도 몰라. 복순아. 아이고, 아이고.
똥 싸, 임마. 똥 싸, 먹고.
아, 풀어주면 아저씨도 마음이 이렇게 좋은데. 복순아. 근데 저 머릿속에는 나갈 생각만 저렇게 하고 있으니.
아, 서열은 정리가 됐습니다. 사랑이가 훨씬 강합니다. 똘망이보다. 이제 그만 먹어. 그만 먹어, 이제. 더 줘? 간식을 뭐 이렇게 많이 먹어? 더 줄게. 먹어. 주니어 줄 거. 사랑해. 주니어. 아, 그건 아빠 발이야. 복순이가 며칠 만에 집에 들어왔네. 방 안에. 좋은가 봅니다. 왜 그래, 주니어? <laughs> 주니어! 빵 가지고 치사하게 그럴 거야? 넌 아까 풀어줬잖아. 오늘 밖에서 자. 주니어, 내일 풀어줄게. 아빠 내일 목욕하는 날이니까 목욕하고 나서 풀어줄게. 알았지? 내일 맑게 알아듣지? 눈은 닦아주고 갈게.
복순이도 내일 오후에 풀어줄게. 내일 오후에. 아! 깨끗하게 닦아졌네. 귓구녕까지 다 닦았다. 물은 됐고 사료도 됐고, 이제 고양이만 좀 보고 들어가면 되겠다. 아빠가 이따가 계란말이 갖다 줄게. 달걀말이. 아빠 오늘 그게 술안주거든. 아빠 이따 나올게. 복순아. 한 번 더 나올 거야. 아빠 들어간다. 복순이도 사료 있고 물 있고. 사랑아, 어디 들어가 있어? 사랑아. 오늘 목뒤 바꿔줬습니다. 좀 기네요. 똘망아. 말썽쟁이. 사랑아. 사랑아. 달걀 먹고 싶잖아. 이리 와. 달걀 줄게. 옳구니. 아이, 착하다. 자, 달걀을 먹어보세. 앞으로도 자주 먹게 될 거야. 아빠가 달걀 안주를 많이 먹는 편이거든. 싸고 저렴하니까. <laughs> 가위 어디 갔지? 가만히 있어봐. 가위 찾아서. 이거 냄새가 나서 주니어 할아버지도 갖다 주고 엄마 복순이한테도 갖다 줘야 돼. 니들만 먹을 수 없어. 하나. 하나.
<laughs> 아, 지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보고 있습니다. 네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뭐를 먹든지 야채 빼고는 거의 반은 애들이 먹습니다. 대신 간이 안 된 걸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, 아저씨도. 그래서 아저씨는 반찬에 양파 들어가는 반찬이 하나도 없습니다. 생선찌개를 하든 뭐를 하든 돼지고기 제육볶음을 만들든 양파는 안 들어갑니다. 얘들이 그걸 혹시 한 점 먹게 될까봐. 그래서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. 딱 사용할 때가 한 번 있는데, 아저씨가 짜장을 만들 때 양파 맛으로 먹어야 되는 거라 양배추랑 그때만 넣는데, 그때는 고기만 골라서 이놈들은 또 주지요. 드라마 봐야 돼요. 사랑아, 시원해? 좋아 죽겠어? 그 선풍기는 분명히 아빠를 위해서 구독자님이 보내줬는데 니들 전용이 돼버렸어? 저 냉면도 빨리 먹어야 되는데. 주니어랑 복순이 주로 달걀말이 주로 가는데요. 냄새가 났으니까 달걀말이를 만들었다는 걸 분명히 알 거거든요. 주로 가는데 사실 동영상은 찍지 못해요, 잘. 그 이유는 지팡이도 짚고 달걀말이도 집어야 되고 휴대폰까지 갖고 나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특별할 때 아니고는 이렇게 저녁에 잠깐 나가서 간식 주고 오는 거는 찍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해해 주세요. 똘망아, 말썽쟁이 새끼. 그리고 분명히 해둘게요. 둘이서 크게 한번 싸웠습니다. 먹을 걸 가지고. 사랑이가 이겼습니다. 그러니까 이놈들이 서열 싸움을 했는데 사랑이가 이겼고, 얘는 사랑이가 간식 먹을 때 근처에도 못 옵니다. 똘망이는. 까불기는 많이 까불죠. 그래서 간식을 줄 때는 아주 넉넉하게 줘야 됩니다. 이놈이 서열이 위이기 때문에 얘가 눈치를 보면서 먹어서 많이 주면은 서로, 아니면 아예 따로따로 주든가 입에 넣어주든가 해야 됩니다. 그냥 바닥에다 하나를 던져주면은 100% 사랑이가 먹습니다. 이놈은 겁이 나서 먹지 못합니다. 어차피 서열에서 밀려가지고요. 그리고 오늘 복지사 선생님도 왔다 가셨는데 석연이는 아주 잘 있다고 합니다. 목사님한테 연락도 받았는데 예쁜이도 아주 잘 있다고 합니다. 다들 잘 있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사실 부산으로 간 두 아이는 아저씨가 연락을 자주 할 수 없어요. 귀찮아해 할까봐. 그래서 그분들한테 연락받는 거는 포기해야 될 것 같고요. 사견이나 예쁜이에 대한 소식은 아저씨가 사진도 보내달라고 하고 자주 연락을 하겠습니다. 근데 목사님이 사진 찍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예쁜이는 그냥 소식으로만 하고, 사견이는 사진 보내주신다고 했으니까 사진 보내주면은 많이 큰 사견이의 모습을 올리겠습니다. 지금은 사견이가 아니라 뭐더라 이름이? 몰리? 몰린가 그렇거든요. 복순이 주니어한테 달걀말이 갖다 줬고요. 복순이는 안 먹었습니다. 똘망이 이놈이 복순이가 뱉어낸 달걀을 먹었습니다. 그리고 하나 재미난 걸 발견했는데, 아저씨가 달걀말이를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씹어서 뱉어주는 건 먹습니다. 근데 그냥 이대로 한 점 뚝 떼어서 주면은 한두 번 지가 씹어서 이놈들을 뱉어줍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거를 줄 때는 아저씨가 한두 번 씹어서 뱉어 먹이겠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안 먹어요. 새끼들 생각에. 역시 촬영하기는 힘들어서, 그리고 달걀 주면은 주니어는 물 마시듯이 먹어가지고 촬영할 수도 없어요. 그러니까 밖에 애들도 다 알아서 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항상 주니어가 제일 많이 먹습니다. 덩치가 있으니까. 알았죠? 아저씨가 편애를 두는 건 아닌데요. 똘망이도 귀엽고 사랑이도 귀엽습니다. 이 팔이 새끼. 근데 항상 아저씨를 마중 나오는 게 사랑이, 아저씨를 나갈 때 마중하러 나가는 게 사랑입니다. 똘망이는 멀찌감치서 지켜보고 있고요. 그리고 항상 이놈은 아저씨 머리맡에서 잡니다. 못 잡았네. 그래서 이놈한테 애정이 더 가고, 이놈한테 애정이 더 가는 첫 번째 이유는 칠복이랑 너무 똑같은 짓을 한다는 겁니다. 똘망이는 복순이랑 똑같고요. 이놈은 밖에 나가려고 하지도 않고 굉장히 조용하며 사리 판단이 분명하고 속이 깊습니다. 그래서 사랑이를 아저씨가 그냥 더 주의 깊게 보는 거죠. 더 사랑하고 더 이쁘다는 아닙니다. 그냥 더 주의 깊게 봅니다. 그 똘망이는 복순이처럼 앞으로도 탈출을 할 놈이기 때문에 그놈은 또 다른 쪽의 주의로 깊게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놈은 얼마만큼이나 칠복이를 성격을 닮을까, 그걸 주의 깊게 보고 있고요. 똘망이는 얼마나 사고를 칠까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. 굉장히 어른스럽습니다. 이제 불과 4개월 조금 더 됐을 뿐인데.
똘망이, 사랑이, 복순이, 주니어 다 사랑스럽죠. 아저씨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놈입니다. 그냥 이놈 행동이 좀 특이해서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. 아저씨 자면 항상 아저씨 머리맡에서 자고 있거든요.